I go you are my children. And together we will march to You know what that shit means? It means the roads have all been closed means the phone lines have been cut. It means there's no signals getting in and out of this valley. mostly it means we're all fucked. Goddamn collapse. They all think the world's coming to an end now. They've been waiting for it. For years. Waiting for somebody to come along and fulfill their prophecy. kick off their goddam holy war. Well, you sure shit kicked. He answered in a good money, don't get j a c c o h e l p a z a i c a Smartest thing for me to do would just be to hand you over. h 저만 살려 주신다면 무조리 다 쓸어 버리겠습니다. 옳지 쓸어달라는 의미로구만 Get rid of that uniform. We need to burn it. There some fresh clothes there. When you get c h a n g 아, 이리로고만 이리야. 자, 이래볼까 나쁜놈들 조지러. 캐릭터 꾸미기 전이선로구만고르십이오야이야이리이야야 <laughs> 어야 이거 좀야야 이거 좀 어허 다음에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얘는 아까 그 보안관이랑 닮 다음... 똑같지 않아? 어 뭘로 뭐가 좋을까? 그나마 얘가 낫다. 피부색? 하얀색. 역시 유빈가 너무 꾸미는 거를 좀, 어. 아... 그래, 약간... 뭐야. 약간 지금... 군대 쓰다려 가야지. 하이? 그래 난 군이다. 상이아좀 밑에 깔맞춤 하고 싶은데 안 되네. 여름이니까 이렇게 하자. 아야 아야 나 모자 안써 답답해. 아, 이거 너무. 됐다 이걸로 하자 확인! 더치와 대화하기 아이 아저씨 이름이치치아아아 아, 잠시만요 아 누구 손님 와가지고 이이 이거. 아아... 잠깐만 노래 들려 아아... 안돼 안돼 뭔가 이상한 노래가 자꾸 나와 아아아... 아아아... 잘라야 되나? 아 이거, 이거 노래 좀 꺼봐요. 이거 노래 가 걸리면 안 돼. 아이고 씨. 네, 알겠습니다. 아아 알겠습니다. 어. 아아 야, 자동문이야 <목소리> 여기 4대장이 있, 이, 계시는구만 이 4대장을 조져야 게임이 끝난다는 거지 아... 어디보자 이런 자리에서도 이제 아이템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봐봐 이런 거 있을 줄 알았어 귀찮아도 이런 거 해줘야죠 그래야 나중에 가서야 안 힘들어 뭐 이거 아... 공소 철회한다니 잘됐네요 이러면 잠깐 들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조금만 이다고 뭐 그런데 앤 음... 아버지 많이 쪼 오래... 아, 야, 나도 이거 사용하고 싶은데, 쓸 수가 없네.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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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왔단대고... 자, 어디로 가야 돼? 아하! 삽질 한번 해볼까? 내가 군대에서 좀 삽질 좀 했지. 와우야 어우야 눈부셔 n 프레임은 괜찮은데 아 yeah. First, You can liberate any hostages the cult's taken. These are good people. who might just fight alongside you if you help them. Oh. Second, you can destroy Eden's Gate property that's all over the place now. Hell, they built two goddamn shrines on this island alone. Third, you can tackle resistance missions. There are a lot of folks out there waging their own war against this cult. So help. And last, if you're really for a fight you can take on the cult outposts that have popped up across the county Liberating those places will give the resistance solid footholds to push back against Eden's Gate I guess in the I've got cameras set up all over this island I'll keep an eye out for anything useful for now head south and take out any culture you see. And folks in need, would you? You? 아이고 저게 괴롭히시는 분이 계시네. 어, 오야 어, 어, 어. 암살을. 뚝배기. 오. 꺄. 내가 더놀랐다이 새끼야. 아이씨. 아어 어, 인질 해 봐. These 고 the 뭐 알겠습니다. 이 근처에 있다는 건데. 아아 어... 네, 주무기를 찾으러 갑시다. 아. 어... 보관소에 가려고 하는데 이런 거 다이아몬드 미션을 하면 좀 많이 죽 주... 좋은 물건 좋은 물품 많이 좋는걸알고 있거든요. 잠깐만. 이걸 못 가니까. 이런 거길 찾으면서 하는 거 뭔가 가지고 시원한 맛이 있어요. 그뭐라고 해야 될까? 약간 못 푸는 수업 문제를 좀 많이 열심히 풀어가지고 그 그니까 겁나 이제 노력해서 풀었는데 그 맞춘 느낌? 그런 게 있잖아요. 열쇠를 얻었는데, 잠깐만. 어떻게 했더라? 이번에 파크라이5 시스템이 정말 좋아, 좋아졌던 게 좋아진 게그 이번 굳이 관전탑이나 이런데 올라갈 필요가 없어졌다는 거. 그건 정말 좋은 것 같아. 아그거 진짜 귀찮았는데 그거. 아 이게 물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가를 해야된다는건데 이거는 읽었고 물이 빠지는구만 아 그래픽도 내릴까? 좀 프레임이 조금 드랍이 되는 것 같아 잠시만요 아 어, 이게 방송키니까 좀 그게 좀 그..그거인 것 같아 그림자도 내릴까? 지어메트리 식품질 환경 물어훨 좋아졌네 그림자 하나 내렸는데 이렇게 좋아졌어 딱히 그 수직하게 파크라이도 약간 취작 게임 라고 되나? 어 나이트 플로어 네트운님 팔로 감사합니다. 나나나씨야 나와, 팔로도 부시고 나아다 진짜. 야어 yeah. 봐봐 이러, 이런 이런 걸 좋은 아이템을 만들 수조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 <laughs> <laughs> 제주먹기 <laughs> 내가 그 바로 한 조다. 저저씨 누구야? 존아 그래. 올라가면 또 아이템 줄려나? 저도 이게 사실은 저도 이게 파크라이 이런 오픈월드를 별로 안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어, 옛날에 파크라이 포로 하고 나서 좀 약간 뭘뭘 고마워해. 아무튼가 파크라이 포로 하고 나서. 그런 게좀 약간 오픈월드 노다가 아 노가다가래 노가다 하는 맛이 약간 좀 입맛에 좀 들여져가지고 네 재밌어졌어 되게 근데 또 어디를 가야 되지? 나 지금 잘 모르겠거든? 아이씨 아 이거 코파 시키러 갑시다 룰룰루 슬라이딩은 음, 기본으로 있네. 자, 화를 얻었으니까. 오, 야야야, 잠시 잠시만, 잠시만, 오! 야, 이거에 아, 저기 안 들켜? 음, 잘가 <laughs> 아이템 아 미안하다. 이걸 폭발시켜야 되는데 잠시만요. 그러면 아, 이거 말고 잘 깔려 잡고 최근에 조금 디비전 조금만 하고 있긴 한데, 아, 몰라가지. 다이너마이트 어디 있어? 이거를 아, 이런 식으로. 한 번에 파괴가 안 되네. 오케이. 네. I just saw the cult grab a g d n by the docks. You help him out, and maybe he'd be willing to pick up a gun and return the a v o r 용병 스토리 미션. 이거 그거 같은데 전초 기지 이런 거 탈환하는 거. 아니, 전초기 전 그대로 있더라고요. 또뭐 사람 있는데, 뽁 내가 누군지 알아. 내가 바로 코리 세븐이다. 이 자식아! 맞지? 토리 7, 47. 예, hey. you, yeah. 넌내 동료구나. 자, 고용... 아, 뭐야? 아예 고용할 필요 없구나. 아, 고용하게 해야 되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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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You made the right 이렇게 공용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네. 산림 연구소 도달하기. 아 이런. 에, 자자자자자자. 나 얘가 있으면 더 불편할 것 같은데. 야, 비켜! 가봐 불편하잖아 벌써. 어, 내가 바로 암살피다. 암살피보다. 아, 더 있네? 예, 잠깐 기다려. 아시죠, 보지 좀, 좀 보시지 마. 알아서 할게 내가. 얘를 어떻게 안 들키게 죽일 수가 있을까? 먼저 앞에부터. 옴봐 오빠, 왜빠 오빠. 나나나나나왜왜왜 왜? 나 왜, 왜, 왜. 들렸어? 나 어, 잠깐만, 들킨 거 같아. 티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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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켓. 오. 아, 티켓. A. 아 A. 아 A. A. 아 A. 아아 A. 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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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안 듣기 있었는데 그걸 보네 아이 그걸 안해. 어 야. 아. 가비. 교단 사람들이 이번엔 전초기지네. 안 돼, 키고 하면 더 좋은 점수 주는 걸로 하고 있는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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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멀어. 200m나 되다. 대단... 아, 200m 정도면 뭐. 금방 가죠? 아, 근데 그림자 옵션이 저게 진짜 프린 자, 마, 많이 잡아먹는구나. 어떤 게임은 많이 잡아먹는 것도 있고, 안 먹는 것도 있어가지고. 어, 야, 야, 야. 얘 꺼지라고 할까? 나얘얘 얘 때문에 더 못할 것 같은데 지금. 어... 하나 둘셋 넷. 좀 업그레이드를 많이 시켜야 되는데 지금 아직까지 업그레이드가 많이 못한 상태여서 자 여기서부터 조용하게 합시다. 조용하게 암살로 가는 거야 진짜로. 애들 저기 안 보이는데? 이 근처잖아 있네, 있네, 있네 오아예 쟤들 또 인질들을 괴롭히고 있네 뒤로 가가지고 돌아와서 없지, 없지, 없지 야, 내저기안에 나이지. 오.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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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쁘라아쁘다 이쁘다. 이쁘아 이쁘다. 이다 이쁘다. 다 뭐야 저기 꼴랑 이거밖에 안 돼? 더 있을 것 같은데? 어, 쓰는 뭐? 봐봐 한 마리 더 있지. 아 잠깐만 한 마리 안 보여. 어 어디 씨 오케이 미발각 아